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믿고 어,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일 절에 보게 되니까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정, 어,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훈계를, 훈계는, 음, 가장 복된 훈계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인생을 살아온 부모님의 그, 어, 말씀을 들을 때에, 그 경험과 지혜를 들을 때에 그것도 참 자녀에게는 아주 좋은 훌륭한 훈계가 되죠. 그러나, 어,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어, 모든 창조 만물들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인간을 다스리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훈계를 받을 때에는 이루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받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지적을 받아 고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훈계를 받는 것을 좋아하는 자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이든 지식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좋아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못했을 때 책망받고 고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길을 찾아가는 것을 싫어하는 자들이 있어요. 생명의 말씀이고 복된 말씀인데 이 땅에서 뭐 예를 들어서 돈을 잘 벌게 하는 부동산 전문가다, 주식 전문가다, 그 사람들의 말은 돈을 내고 귀 기울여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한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니까 짐승과 같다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짐승과 다르게 창조하셨죠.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어요. 말도 하게 하고 생각도 하게 하고 서로 이렇게 함께 살아가게 하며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만물의 영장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크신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하나님이 뭐 우리나라에서 개를 아주 많이 이제 좋아하고 그렇게 키우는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개와 대화를 하시고 그런 일 없습니다. 오직 사람을, 사람을 사랑하시고 사람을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이렇게 크신 은혜를 내려 주셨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싫어한다면 그럼 짐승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징계를 싫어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교육을 받고 어, 잘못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받고 고치고 또 이제 바른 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찾아가기를 싫어하는 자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어, 공부하기를 싫어하고 어, 이제 믿고 순종하기를 어, 싫어하는 거죠. 그러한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실은 믿음의 눈을 뜨게, 뜨고 보게 되면 짐승보다 한없이 귀한 은혜를 받고 있으면서도 짐승보다 못한 생각과 짐승보다 못한 말과 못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다고 불신자만 그렇게 잘못된 삶을 사냐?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어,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언제 그렇습니까? 우리 자신의 죄성에 지배를 당하게 될 때, 세상의 유혹에 빠지게 될 때, 사탄의 유혹에 빠지게 될 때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짐승만도 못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가 있죠. 어, 다윗도 항상 깨어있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유부녀인 줄 알면서 간음을 했어요. 그리고 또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그 남편을 아주 교묘하게 살인 교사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깨어있지 않으면, 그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정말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짐승과 같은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주의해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교육을 받고 또 잘못된 것 책망을 받고 고치고 바른 길을 찾아가는 것을 좋아하는, 하나님의 징계를 좋아하는 어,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이 절 삼 절에 보게 되니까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요, 선인, 착한 사람이죠. 어, 이 세상에 착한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주 분명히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은 없어요. 왜 그러냐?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선인은 없어요. 근데 여기 선인은 있다라고 이렇게 선인은 복을 받을 것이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선인은 누구시, 누구입니까? 본성이 인간 날 때부터 착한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이 선인이 된 것이 아니라 다 죄인이고 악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 된 거죠. 그를 하나님이 너는 선인이다, 선한 사람이다, 의인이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를 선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선인, 의인, 지혜로운 사람 다 이렇게 예수 믿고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탐욕과 악한 정욕과 사탄의 그 궤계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죄인이라는 정죄를 받게 될 것이고 영원한 지옥 형벌에 이제 던져지게 될 것이죠. 사람이 악으로서는 절대 굳게 서지 못합니다. 오직 의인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만 굳게 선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사 절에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그래서요. 어진 여인, 지혜로운 여인이죠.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는 아주 자기 할 일을, 어, 가정에서 할 일을, 남편에 대해서 할 일을, 자녀에 대해서 할 일을, 그, 어, 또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하나님에 대해서 할 일을 아주 잘 깨달아 알고 열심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여자죠. 그 여자가 어진 여인입니다. 어, 그래서, 어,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남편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자녀들을 바르게 교육시키고 또 그 여자가 해야 될 일들을 온전히 깨달아 알고 할 수 있는 길은 어, 오직 한 길밖에 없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훈계를 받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가 하나님, 그 여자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고 남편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고 자녀와의 관계가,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는 거죠. 얼마나 이 여자가 어, 가정에 또 어떤 뭐, 어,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겠습니까? 어, 그래서 정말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 된다 그랬을 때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 살아갈 때 가정에서도 뭐 직장에서도 그리고 국민으로서도 당연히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칭찬을 받게 되고 유익을 끼치게 되는 것이고 면류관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자기의 탐욕을 따라 자기의 그러한 세상의 어떤 그 유혹을 따라 사탄의 궤계를 따라 살아가게 되면 그 지아비의 뼈를 썩음 같게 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생각, 잘못된 말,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를 받지 않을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만 그렇게 돼야 되냐? 아닙니다. 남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아내를 복되게 하고 아내의 면류관이 되죠. 그러나 남자가 자기 뜻대로 탐욕을 따라 나아가서 뭐 범죄하며 살아가게 된다면 그 아내의 뼈를 썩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남자도 여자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도 면류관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 절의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그러죠. 의인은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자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너는 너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사람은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 따르는 자의 생각은 어떻겠습니까? 항상 정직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게 되니까. 그러나 악인은 어떻습니까? 악인의 도모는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을 사랑함이 있어야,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어야 이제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 속이 죄로 부패되고 오염되어 있으니까 악한 생각, 악한 말, 악한 계획을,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도모는 속임밖에 되지 않는 거죠. 어, 그래서 육 절에도 보게 되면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은 사람을 멸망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칠 절에 있는 대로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은 아주 뭐 온 세상을 지배할 것 같은 그러한 능력과 본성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칠십 년, 팔십 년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아무리 그럴지라도 그럴 그의 어떤 영향력이 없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형벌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정말 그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하나님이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의인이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잠언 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국민으로서도 어디에 있건 무엇을 하건 어떤 형편 처지이건 간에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경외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또 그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형편 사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가장 큰 복임을 분명히 믿게 하셔서 어떤 형편 처지이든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도우소서. 우리가 복을 받을 것이고 다른 사람들을 참으로 유익하게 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믿사오니 성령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잘 듣고 믿고 순종할 때에 가장 큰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하나님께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